아니야, 그래도 지름길 뚫은 게 어디야. 다시 한번 개노답 3인방한테 내 12만 8,900원이었나? 아무튼 그 정도 돈을 챙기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데미지, 데미. 아니, 안 맞아주네. 잘 피하네. 야, 너 공격 잘 피한다. 짱이네. 데미지, 데미지, 자식아. 아! 어? 아! 아니, 잡몹 주제 왜 이렇게 센 거야? 올라갑시다. 아니, 벌써부터 이렇게 ST를 하나 써버리면 개노답 3인방한테 <laughs> 개노답 3인방과 싸우기 힘든데. 개노삼, 줄여서 개노삼이라 그냥 해야겠다. 개노삼이랑 싸울 때 힘들 건데. 잠깐만, 나 지금 머리를 밀랍으로 감싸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아까 못 먹은 아이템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살점을 베어문 반지. 내성이 올라가는구나. 이것저것 많이. 근데 많이 올라가는구나. 아니구나. 네, 맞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말한 거예요. 개노삼. <laughs> 이거 왠지 사다리 충분히 안 타도 될 것 같아. 이 정도를 내려가겠다고 사다리를? 말도 안 되지. 잠깐만, 여기가 맞나? 맞겠지? 퍼킹 게이고일들 피해서 가야 되는데. 얘네들이 싸워주면 안 돼, 얘네들이랑. 피해주고. 그냥 걸어, 걸어. 걷다기보다는 달려. 그 다음 전력 질주 여기서. 전력 질주하고. 여기서도 퍼킹 퍽들 두 마리. 달려. 와우! 아니, 이렇게 잘 찔러? <laughs> 좀 잘 찌른다 너. 피해, 피해. 달려, 달려. 전력 질주해, 전력 질주하라고 병신아. 달려, 달려. 그렇지. 아, 여기 양초맨. 아, 데미지, 이거 데미지 해, 이거. 데미지. 그렇지. 그리고는 개노삼을 만나러 갑니다. 여기였나? 여기지? 여기네. 야, 여기 어때? 그렇지. 아, 잠깐만. 여기 말고 길 없었지. 개노삼들 무조건 <laughs> 만나야 됐었지. 개노삼을 무시해보는 건 어떨까? 아무래도 난 좆된 것 같다. 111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개노삼들아 잘 있어라. 병신들아 나는 간다. 다크소울 재밌냐고요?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아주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병신들아 나는 간다. <laughs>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워터풀이 없어? 진짜 미친 거 아닌가? 아니 무조건 여긴 있어야 되는데. 아우!
오오오. 피하고요. 데미지 하고. 얘 지금 방패를 안 들고 있네. 데미지. 아, 잠깐만. 죽는! 활 쏜다 미친놈이. 마셔, 마셔. 아유, 너무 아픈데. 야, 잡몹들이 너무 많아졌는데. <laughs> 뛰어 뛰어 뛰어. 전력 질주에 피하고 피해요. 데미지 magician. 야, magician 새끼 패링한다. 피해요 피해요. <laughs> 피해, 도망가. 이거는 컴퓨터로 하고 있어요. 예. 아이고 아이고. 아니, 위 존나 많네. 일로 와. 야, 싸울 곳을 내가 정해야지. 여기서 싸우자. 정정당당하게. 여기서 싸우자. 여기서. 방패 막지마. 아이고. 어이, 또 매직 쓴다. 매직. 매직. 피하고. 안 되지, 안 되지. 딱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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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대. 데미지? 오, 야, 잘 때렸는데. 계속 때릴걸. 발로 차기도 안 해? 오, 오, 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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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그렇지, 이 녀석을 잡았고. 황금 날개 문장의 방패. 와, 좋아요. 저 퍼킹 궁수, 궁수. 아, 매직! 궁수, 궁수. 궁수와 매직에. 아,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또 매직 온다. <laughs> 개노답, 개노답 쌍둥이. 아, 개노답 듀오. 개노답 듀오가 됐네, 이제. 궁수! 궁수샷 계속 쏘는데? <laughs> 아니야. 궁수샷, 궁수샷, 궁수샷. 아, 제발. 죽겠다. 또 죽겠다. 이것도 마셔. 미친놈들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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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잘 구르네. 아이고. 아니, 물약을 마셔? 아, 미친놈들인가? 얘네들은 왜 나와 싸우는 걸까? 난 너희들과 싸우기 싫은데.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 막아. 한 대. 해봐, 해봐. 어? 화려한걸? 아니, 미친놈이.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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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그래. 이거 아이템 주지 않을까? 귀신베기와 노파 가르기. 노파 가르기라는 아이템을 주네? 노파 가르기는 너무 좀 패드립 같은 그런 무기 이름인데? 노파 가르기. 노인 공격을 전혀 안 하는데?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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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잡았다. Fucking magic man. 아, 아야. 노야의 결정이 좋아. 자, 그래서 답변 못한 질문에 마저 답변을 하자면, 사양이 이게 4년 전 게임이에요. 그래서 사양 웬간한 요즘 컴퓨터로는 다 충분히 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자세히 모르겠어요. 치명적인 일격의 시간이다. 즉, 이 앞 뚱보 있다. 아, 싫어요. 뚱보 만나기 싫다고요. 어?
화토불 좀 주세요. 제발. 제발 화토불 좀 주세요. 제발. 이쯤에서 이제 얘네들 잡몹들 뚫고 가면은 잠깐만. 뭐가 이리 많아? 뭐가 이렇게 많냐? 한 해봤자 두 마리 있겠거니 했는데 존나 많네 잡몹들이. 아 미친 원딜도 있네. 미친 흑기사도 있네. 흑기사 아니야 저거? 데미지. 아야! 큰일 났다. 뒤지게 생겼다. 데미지? 얘네들 약간 평소에 아는 잡몹들이 아닌데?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와. 천천히 와. 아니 빨리 와 빨리. 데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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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세다? 좀 센 잡몹들이다 얘네들. 이 녀석. 데미지. 이 녀석아? 스태미나가 없네. 아니 에스트를 마시네? 맞아, 얘네들 에스트 마시기로 유명한 녀석들이지. 아! 너무 좀 무서우니까 한 번만 마시자. 잡아주고 한 대 때리고 두 대 때려. 이거 죽으면 18만원 날리는데 얘들 잡몹들이 너무 무서울 것 같아서 대검으로 바꿔서 하고 있습니다. 한 대. 이 새끼들이 얘네들부터 한 대, 두 대 녀석들아. 한 대 녀석아. 예요. 이 방패도 안 들고 다니는 녀석. 그렇지. 근데 이 새끼들 잡는다고 그게 다가 아니야. 어허? 저 앞에 큰 보스가 있다고. 저 새끼 제일 문제인데 큰일 났네. 아, 저 원딜 새끼 미치겠네 저거. <laughs> 제발 좀 그만 쏴라. 얘 돌아갈 때, 돌아가고 나서 천천히 가서 쟤를 잡아야겠다. 원딜 새끼를. 지금이냐 지금. 끼요. 데미지. 데미지. 그래. 아 미친, 어디서 숨어 있었어? 나는 몰랐지. 또 숨어있네?
미쳤다. 아야, 피했잖아요 형님. 데미지. 데미지. 또 있어, 또 있어. 데미지. 데미지. 화질은 유튜브 가시면은 좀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트위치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내가 학고라서 트위치가 잘 안 해주네. 전말을 좀 피할 순 없을까? 야, 너무 많은데? 이걸 화토풀 없이 어떻게 깨냐? 말도 안 되지. 그냥 도망가야겠는데 이거는? 봐봐, 저 네 마리나 있잖아 저기. 이거 절대 못 깨 이거는. 뒤로 가서 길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러면 안 될 것 같아. 제 말은 왜 안 들어주냐고요? 아, 다 들어줍니다. 그런 거야. 하나하나 상처받고 하면은 방송보다 괜히 기분 나빠질 수도 있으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런 거. 주술 필요하다. 강적주의. 아, 싫어요. 왜 어딜 가도 강적이냐고. 잠깐만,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 <laughs> <laughs> 존나 세 보이네. 두 마리네? 야야야야야야, 안 되지. 그럼 안 되지. 두 마리는 선 넘었지, 이 녀석들. 미친놈들아. 어디로 가야 돼 그러면? <laughs> 아니 어디로 가야 되냐고. <laughs> 아니 길이 없네, 길이. 어? 아니 미친, 어디로 가야 돼? 이거 뭐야? 내려간다. <laughs> 나 내려가요. 내려갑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네. 여기 설마 거기야? 머서고 입구야? 아, 여기네. 여기 머서고 입구네. 야, 돌아가서 레벨업부터 하고 와. 깝치지 말고. 진짜 깝치지 마. 깝치지 말고 레벨업부터 해.
Well, very well, then touch taken.
보자. 이제 근력보다는 딴 거 올리고 싶은데. 지구력.
Elucidated by fire,
지금 79, 80 이렇네요. 81, 82.
beating from darkness beyond the
스태미나 올려.
Very well, then
스태미나 몇이야? 스태미나 33이네. 지구력
farewell, Ashen One.
33,000. 힘을 다한 전사의 소울. 마음이 꺾인. 내가 얼마 있냐?
Ashen One.
57,000원?
Well, very well, then taken.
58,000원? 돈 많네.
아, 유튜브에 히즈 치면 안 나와요? 제 트위치 그 패널에서 보세요.
Farewell, Ashen.
거기서 유튜브 누르면 될 거야. 뭐 어석으로 갑시다. 나는 여기 지름길이 생겨서 너무 좋아. 근데 문제가 있어. 이 앞을 뚫으려면은 계속 그 잡몹들이랑 잡몹 파이팅을 해야 된다는 거야. 잡몹 파이팅. 어? 아니 미친. 그냥 한번 돌파해볼까? 야, 안되겠다. 전력 돌진! 간다! 갑니다! 간다! 나를 아무도 막을 수 없을걸! 병신들 잘 있어라. 등신들아, 너희들은 평생 여기서 썩고 있어. 멍청이들. 나는 임마 빛을 찾아서 갈 거니까 스태미너 관리해. 조금씩 좀 천천히 다 천천히 굴러 굴러 계속 굴러 계속 굴러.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여기 길이 어디야? 길 굴러요. 계속 굴러요. 그 다음 문 엽니다. 문 열어요. 빨리 빨리. 문 열 때는 무적이거든. 멍청이들 아무리 그 해봐라. 등신들. 에이그 나는 맞지 않아요. 문 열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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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굴러서 들어가 버려. 들어가 버리면은 미친놈들 오지마 병신들아. 여기 또 어디야? 여기 또 어디라? 어? 뭔가 또 연출 나옵니다.
Oh dear. Another dogged contender. Welcome, unkindled one, purloiner of cinders.
보스방이었구나.
Mind you, the mantle of Lord interests me none. The fire-linking curse, the legacy of lords, let it all fade into nothing. You've done quite enough. Now have your rest.
얘도 장작의 왕인가봐. 딱 그렇게 생겼네. 첫째 왕자 로리안? 아 미친, 무기 좀 바꿉시다. 제발요. 아 미친, 왜 여기?
Marks our grave, but you may rest here too, if you like.
그리고 왕자라면서 왜 여자 목소리세요? 예. <laughs> 다크소울 보스 잡기 어렵다는데 기대가 된다고요? 기대 부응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예, 1초 만에 뒤져버렸군요.
잠깐만. <laughs> 엘리베이터가 없네? 떨어질 뻔했네. <laughs> 변신 매너가 없네, 얘네가. 아니, 얘가. 변신할 때 매너를 좀 지켜줘야지. 저기 또 돈 저당 잡혔다. 아씨. 근처에 화토불 없나? 이거 <laughs> 저 보스전을 할 때마다 목숨을 걸고 달려가야 돼? 어? 어디로 가야 돼? 여기. 또 성능충 세트를 껴야겠구만. 이거는 내가 더 이상 못 참지. 어? 뭐야, 왜 갑바 이딴 거 끼고 있어? <laughs> 성능충 갑바를 또 입어줘야겠구만 내가. 어? 출혈, 독, 전기, 저주사에, 냉기 이거 빼고, 이것도 반지 빼고, 이거? 이거 반지 빼? 아니야, 반지 빼지 마 이거. 그러면은 <laughs> 어떤 걸 빼야지 이제 좀 대참격이 9지. 그러면은 대참격 9랑 비슷한데 좀 가벼운 거. 대참격 9랑 비슷한데 이거 기사의 각반. 이거 끼면은 무게가 거의 딱 맞습니다. 갑시다. 간다! 로리안의 왕자의 딱대. 아이고, 하지 마세요. 스태미너 관리해. 스태미너 관리. 여기서부터 구르지 말고, 구르지 말고. 아, 병신! 달려 달려. 전력질주 여기서 달리고, 여기서 스태미너 관리 살짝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쭉쭉 달립니다. 한번 굴러주고요. 다시 한번 굴러주고. 그렇지. 계속 달려. 여기서 굴러버려. 그렇지. 그 다음 여기로 가봅니다. 여기로. 여기로 가. 여기 이거 뭐야? 이거 엘리베이터다. <laughs> 엘리베이터다. 뭔가 있어. 뭔가 있다고. 여기서 세이브할 수 있을 거야 분명히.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어디야? 로스릭 성? 장작의 왕 유효. 그리고 장치? 그게 무슨 소리야? 여기 어딘데? 여기 어딘데 병신아? 이야, 보물 있다고? 아니요, 그런 거 없는데요. 로스릭 성, 로스릭 성? 어디지? 어디지 여기가? 아, 여기 개 잡았던 덴데? 아니 씨, 그 새끼 금마 잡았던 덴데? 아, 근데 여기 먼데? 어디로 가도 멀다. 그냥 진짜 저기서부터 다시 달리는 게 낫겠는데, 이 정도면은? 이 정도 거리면은? 올라가. 에? 올라가. 그렇지. 와, 진짜 할 때마다 달려야 되네, 이거. 보스 try 할 때마다.
아, 미친! <laughs> 형님 지나갈게요. 지나갑니다. 지나가지 마세요 진짜 이 병신아 진짜. 형님 갑니다. 저 지나가요. 화토불 없어? 아, 진짜 없어? 와, 이게 실화냐 이게? 다크소울에 지도가 없냐고요? 예, 없습니다. 그래서 길을 좀 많이 잃는 편이에요. 자, 가자 로리안 왕자. 아니, 첫째 왕자 로리안이구나. 아, 미친놈 순간이동해 근데. 아유, 찔러버려. 패턴을 좀 봐야겠다. 그리고 얘는 아니 와우, 그거네. 얘는 걸어다니지 못하네. 아이고, 한 대, 두 대, 피해, 피해. 한 대, 두 대, 피하고, 피하고, 피해. 어, 숨었다. 딱대, 딱대. 얘가 체력이 그렇게 많진 않네 그래도. 오! 한 대, 두 대, 피하고, 두 번, 한 대. 아, 미친! 이런 패턴이 있었군. 어이구, 이상한 원거리 공격도 하더라고. 어이구! 한 대? 아이고, 피해요. 한 번, 두 번, 한 번, 한 번, 두 번. 어디야, 어디가, 어디가? 딱대, 딱대. 반핀데? 2페이지 안 들어오나? 아이고! 잠깐만! 물약! 물약 마실 시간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피해! 한 대, 두 대, 세 대. 피하고, 피하고. 한 대, 두 대, 세 대. 아야! 순간이동 빡치는 거 봐. 오우! 네! 한 대, 두 대, 세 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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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야. 오호호! 피해, 제발! 또 오기 싫어. 어우! 한 대. 그렇지. 잠깐만, 설마? 씨발. 야, 이거 딱 봐도 2페이지 들어가는, 아니야? 죽였어? 첫째 왕자를 조져버렸으니까 둘째 왕자가 쳐 나오는 건 아니겠지, 설마?
Oh, dear brother, I'm on my way.
아, 씨발, 둘째 왕자인데? <laughs> 이 새끼 딱 봐도. 안 돼. 둘째 왕자야. 좆됐다.
My brother, unyielding sword of Lothric's prince, rise if you would, for that is our curse.
아니, 이 새끼 설마 둘이서 덤벼? 둘이서 덤빌 것 같은데, 이 새끼들?
업었네? 그래, 업고 제발 한 명이서 와라. 둘이서 오지 말고 한 명이서. 어, 일어났다. 얘 원래 다리를 못 썼는, 아, 그건 아니네. 아니야, 그래도. 아, 씨발, 둘이네? 아, 매직도 쓰네? 아, 미친 게임아. 존나 세졌네. 그리고 왜 이렇게 세? 한 대 맞았을 뿐인데? 하지마, 순간이동 하지마. 피해. 피해. 엇박자 보소. 어! 엎여있는 거겠지 이게? 두 놈이 동시에 막 싸우는 게 아니고? 엎여있는 거지? 그죠? 어, 미친놈 매직! <laughs> 아, 미친놈아, 하지마. 어이구, 피하고. 어디야? 어, 여기네! 굴러! 굴러! 어, 이거 어떻게도 맞네? 아야! 피해! 한 대, 두 대. 피하고. 아니, 못 피했네. 아이고! 아이고! 한 대. 피해? 피해. 그 다음 패턴 없지?
Oh, dear brother.
잡았다. 그 다음. 한 대, 두 대, 세 대. 뭐야? 살아나 설마? 아야! 씨발 살아나네? <laughs> 아우! 아, 근데 어렵진 않아 이거. 어어어! 아, 이런 건 어렵지. 구르기 타이밍 완전 놓쳤네. 아, 구르기 타이밍 완전 놓쳤네.
Rocks are brave. This time too, if you like.
할만하다. 그래도 생각보다는 패턴은 간단하네. 할만한 것 같습니다. 또 저기까지 쳐 뛰어가야 되는 거 빼면은 예, 충분한 것 같아요. 레버를 당긴다. <laughs> 아, 잠불수 깰 것 같은데. 잠불수 무조건인데. 성능충의 갑옷을 입었기 때문에 좀 더 튼튼하거든요. 여기로 가면은, 아, 그치, 여기지. 또 뛰어야지 그러면.
보스방 입장 전부터 긴장감을 고취시키는구만. 나로 하여금. 피해. 피해, 피해. 와리가리 무빙. 그렇지. 좌우 무빙. 좌우 무빙으로 피해야 돼, 이런 거. 여기서 스태미너 관리 살짝 들어가고 다시 뛰어. 요거 굴러주고, 그렇지. 요것도 굴러주고, 그렇지. 그 다음에 요거 마지막으로 굴러주면은 보스방 입장 쉽가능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혈안이 돼가지고 쫓아오는 거 보세요, 저거. 사람 하나 조지고 싶어가지고. 저런 녀석들은 안 돼. 자, 덤벼라, 로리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맞아요. 약간 압도되는 것 같긴 해. 그 맵 멋있는 거에. 한 대. 찌르기. 아, 찌르기 때 앞으로 가야 되는데. 이때. 이렇게 한 대, 두 대. 피하고, 한 대, 두 대. 피하고, 피하고. 스태미너가 없네. 피하고, 한 대. 어디 갔냐? 내려가기 피하고, 그렇지. 깔끔한 타이밍이었다. 피해요, 피해요. 그러면서 소울 먹어주기. 아, 소울 피해. 아니, 소울 먹다가 그만. 이래서 돈에 그거 되면 안 돼. 아! 돈에 눈이 멀면은 괜히 에스트를 하나 날리는 거야. 그럼 클리어를 못해요, 게임을. 어? 자, 찌르기 피하고, 한 대. 피하고, 한 대, 두 대. 아야, 욕심 부리면 안 돼. 한 대만 때리라고, 제발. 찌르기 피하고, 찌르기는 앞으로 피해야 되는데, 두 대. 피하고, 피하고, 한 대. 찌르기. 아, 이거 잘 안 보인다, 이거. 화려해가지고. 반짝반짝하는 게 화려해서 잘 안 보이네. 아이고, 아이고, 빠르네. 피해. 한 대, 두 대. 제발 욕심 부리지 마. 한 대만 때려. 한 대만. 욕심 부리지 마. 어, 안 돼, 안 돼! 뜨겁당. 에스트 5개나 썼어? 아, 6개 쓰겠다. 좀 있으면. 하나, 둘. 쓰겠다. 죽겠다. 에스트고 나발이고. 잠깐, 왜 일어나? 왜 일어나? 너 일어날 줄, 너 일어나는 법 모르잖아. 너 병신이잖아. <laughs> 아니야, 아파요. 아이고, 하지 마세요. 아니, 큰일 났네. 한 대, 두 대, 세 대. 여기서 이렇게 많이 쓰면 안 되는데. 어디 갔냐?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찌르고. 한 대, 두 대. 그렇지. 이거 cancel, skip, cancel, skip, cancel, skip. 그렇지. 누르면 스킵 되고. 매직! 매직 쓴다. 찌르기 피하고. 한 대, 두 대.
피하고 피하고 한 대. 찌르기 피하고 마셔. 아이고! 좋아, 잘 피했다. 잘 피했어. 매직! 아, 씨발 매직! 난 세상에서 매직이 제일 싫어. 아이고! 존나 화려하네. 매직! <laughs> 꽝 찍는다. 아니, 저 미친 매직을 왜 이렇게 많이 쓰지? 아깐 이렇게 많이 안 썼는데? 아, 미친놈. 아이고, 아는데, 이 패턴도. 얘 패턴 많이 없는데, 사실. 저 퍼킹 매직만 아니면. 아이고. 아니, 존나, 존나 세네. 존나 어렵네. 에이, 존나 어렵네. 야, 이거 좀 재밌다, 근데. 이 보스전도 군단 때처럼 약간 좀 재밌는데요? 영웅 군단 때처럼. 얘는 좀 화려해서 보는 맛이 좀 있네. 그런 재미가 있는데. 에스트 강화하고 갈까? 아니야, 고작 그걸로? 아니야, 에스트 강화해? 아니야, 그냥 가. 아니야, 에스트 강화하자. <laughs>